공기 저항이 27%까지 차이가 난다. 247.8W가 아껴집니다. 엄청나죠? 네, 안녕하세요. 매주 토요일 8시에 하고 있는 호윤의 입터벌 유로바이크 2019, 이제 유로바이크 2019에 나온 제품들에 대한 이야기를 간단하게 한번 짚고 넘어가죠. 튜볼리토 같은 경우에 저는 쓰다가 지금 라텍스 튜브를 좀 더 퍼포먼스를 위해서 라텍스 튜브로 바꿨고요. 무게 부분은 굉장히 괜찮습니다. 무게 부분은 굉장히 괜찮은데 얘도 스네이크 바이트라고 말하는 거 있죠? 그거는 좀 잘 나더라고. 그래서 이거를 튜볼리토를 쓸 수 있는 가장 좋은 상황이 뭐냐면 공구통에 담아 다닐 수 있는 튜브 중에 가장 가볍습니다. 네, 당신의 펑크를 막아줄 가장 가벼운 부적, 그것이 바로 튜블리토. 박주현님, top cap은 어디게 제일 이쁘다 생각하시나요? Top cap은요, 그 custom caps 여기 보면은 뭐 이런 것들 팝니다. 막 자기 마음대로 이런 식의 디자인되어 있는 것도 있고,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기에다가 메시지 이렇게 적을 수도 있는 것도 있고요. 뭐 라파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이런 custom cap이 있거나 아니면은 이거 있어요. 그 S웍스 Body Geometry top cap이 있습니다. 이거 예, 그 한때 피터 사간이나 이런 프로 선수들이 쓰던 거 있거든요. 예. 얘네는 12달러라고 되게 굉장히 매우 정상적인 가격으로 파는 애들이 있네요. 아무튼 뭐 이런 것도 괜찮고요. 그리고 SRM 다른 건 없고, 이거 12단에 호환되는 그 카본 TI에서 12단에 호환되는 chainring이 나옵니다. 아, 이거는 그 피직에서 이 벨크로 방식 이 슈즈 있죠, 이거의 트랙 버전이에요. 트랙 버전. 카본사에서 3D 프린트 돼가지고 나오는 안장 형태 있죠. 그 지난번에 스페셜라이즈드 이야기할 때 한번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 역시 피직에도 똑같이 납품이 됩니다. 근데 마케팅을 스페셜라이즈드에서 먼저 뿌려가지고 이겼죠. 네, 역시 마케팅의 승리. 자, 그리고 벤또 피직에서 네, 이런 코 짧은 안장이 나옵니다. 벤또 아르고 140mm짜리가 있고 150mm짜리가 있어요. 두 종류로 나오고요. 그래서 피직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새로운 좋은 소식일 것 같습니다. 근데 스텔스하고 이제 제가 S웍스 파워하고 디멘션 셋 다 썼잖아요.
여기가 개인적으로는 너무 좁으면은 코끝에 앉아서 타면은 내린 다음에 화장실에서 좀 불편을 느낄 때가 있더라고요. 아무튼 템포 아르고라는 애는 좀 장거리용, 장거리에 좀 더 상체를 세우면서 타는 친구를 위한 물건, 그리고 벤토 아르고는 좀 공격적으로 숙이고 타는 그런 사람을 위한 안장, 이렇게 두 종류로 발매가 됩니다. 야, 여러분, 자전거도 이제 자동 세차의 시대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동 세차가 되는 기구가 나왔어요. 과연 우리나라에도 들어올 것인가? 두둥. 여기 넣어서 이렇게 넣으면은 자동 세차돼서 나온다는데 굉장히 신기하긴 합니다. HJC에서 새로운 헬멧이 나왔습니다. 이게 2.0 버전이 나왔어요. 2.0 버전이 나와서 아이벡스는 25에서 30g 정도 가벼워졌고요. 퓨리온은 10g 정도 가벼워져서 이제 190g입니다. 그리고 안에 retention 시스템이 뒤에 잠그는 게 없어요. 뒤에 잠그는 게 없고 그냥 쓰면 됩니다. 그리고 내피가 없어요. 이게 머리를 띄워주는 구조로 이렇게 나와가지고 헬멧 세척이나 그런 게 더 용이하고 써보니까 생각보다 편하다, 네, 라고 합니다. 프롤로그에서 새로운 안장이 나왔습니다. 스크래치 M5라는 버전으로 무슨 또 장갑을 두른 듯 이렇게 나왔는데, 기존의 스크래치 같은 경우에 선수들이 가장 많이 쓰죠. 네, 프롤로그 안장을 스폰받는 팀 중에서 가장 많이 쓰는 안장이 이거고, 그리고 CPC라든지 여러 가지 것들이 나왔었는데 이번에 나온 거는 이런 식으로 각 부분에 대해서 다른 균일도, 그러니까 다른 밀도감을 갖는 패딩, 그걸 사용해 가지고 M5라는 게 나왔습니다. 무게는 똑같아요. 그리고 튠에서 새로운 초경량 안장이 나왔습니다. 기존 안장하고 다른 거는 이건 이 forged carbon이죠. 네, forged carbon 필라멘트를 넣어서 두들겨서 붙여서 만드는 그게 나왔고, 좀 이거 레일까지 다 일체형으로 만들었다. 그래서 무게는 69g, 69. 제가 블로그에서 한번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 시마노 프로 스텔스 안장 슈퍼라이트가 나옵니다. 그리고 오프로드 버전도 나와요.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은 스텔스라는 이름을 갖고 있었는데 흰줄이 웬 말이냐 라고 했던 분들을 위해서 드디어 스텔스 외형으로 나옵니다. 까매요. 로드는 이렇게 우리가 피직 더브로 안장 계열에서 많이 봤죠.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장점은 여기에 이렇게 구멍이 있어서 여기 고프로 마운트나 이런 걸 달 수가 있다. 145g인데 요새 중고로 일반 이 스텔스 카본 안장이 약 10만원, 12만원 이래요. 무게는 160g이고요. 얘는 145g인데 가격이 29만원 이럴 겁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네, 이게 바로 스파카즈에서 새로 나온 신발입니다. 아주 그냥 색깔이 휘영찬란하죠. 네, 내가 여기서 제일 잘 나간다 하시는 분들이 한번 사서 쓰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신발은 좀 내가 편한 거 신는 그런 주의라서 지금 본트래거 트리플 X 신고 있는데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들어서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네. 로글리치 TT, ITT에서 엄청나게 잘 타고 있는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이게 비전이라고 돼 있잖아요. 이게 비전게 아니에요. 비전게 아니고, 제가 아까 말씀드리려고 했던 게 와트샵이라고 하는 그 팀스카이에서 Full custom 된 3D 프린트 그 extender를 쓰잖아요. 그 티타늄으로 만든 그런 것처럼 와트샵에서 그런 거랑 비슷한 걸 만드는 그 서드 파티 회사가 있어요. 그래서 더티 에어로, 더티 패스트 뭐 이런 게 있는데, 보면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팔에 안착이 되고, 요새 많이 쓰는 arm pad가 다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지금 솔드 아웃이죠. 인기가 너무 좋아서 이미 다 팔렸어. 그리고 이거는 그 1500파운드, 1500파운드면 대충 얼마야? 한 280만원 정도 될 것 같은데, 250에서. 이거는 좀 더 커스텀까지 해주는 그런 제품인데, 이렇게 해서 붙여서 만들어줍니다. 각도랑 원하는 것까지 해서 나옵니다. 자, 이제 핵심입니다. 자, 어떤 스프린트 자세가 최고일 것이냐? 처음으로 이렇게 에어로한 스프린트 자세를 했던 게 바로 캐번디시입니다. 마크 캐번디시인데, 이렇게 낮게 해서 하는 스프린트 자세, 낮게 붙여서 하는 스프린트 자세를 캐번디시가 사용하면서 굉장히 많은 승을 냈죠. 이 영상은 아마 그 체이싱 레전드 보신 분들은 엄청 많이 봤을 거예요. 이 자세가 나오고, 가능한 낮게 될수록 과연 정말 에어로 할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연구를 시작을 했어요. 여기 보면은 그 인상 깊었던 부분이 뭐였냐면은 그 2011년 월드 챔피언십인데 과연 마크 캐번디시가 여기서 우승을 하게 된 비결이 뭘까? 정말 자세 덕인가 하는 이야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 자 캐번디시가 이렇게 있고 그 뒤에 2등을 차지하는 친구가 이렇게 있습니다. 어깨의 높이 차이가 상당히 나죠. 나고 캐번디시가 1위를 하게 됩니다. 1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진짜 이게 실제로 윈드 터널에서 테스트했을 때 이렇게 낮게 스프린트를 하는 게 얼마나 큰 차이가 날까 그래서 연구를 했어요. 선수를 데려다가 남자는 70km의 속도에 그리고 여자는 60km 속도를 가정을 하고, 왜냐면은 여성 같은 경우에는 스프린트 파워가 좀 더 떨어집니다. 그래서 readout을 받고 해도 60km대가 나오는 게 거의 최대 속도고, 남자는 70대까지 나와요. 거의 80 가까이도 나옵니다. 경사도에 따라서. 일반적인 자세하고 그 이 낮은 자세 그리고 몸을 앞으로 빼고 팔꿈치를 넣고 머리를 내렸을 때 최대 저항이 27%까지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내가 1000W 쓰고 있으면은 옆에서 그 730W 쓰고가 있대 똑같은 속도가 나오는 정도의 효과가 나오는 이야기예요. 이 여러 가지 자세 중에 일반적인 1번 자세와 이 3번 이 핑크 자세에서 그래서 공기 저항이 27%까지 차이가 난다. 재밌는 사실은 이런 식으로 연구를 한 그 논문이 몇 개가 더 있어요. 그 블로켄이라는 이 사람이 벨기에와 폴 머크스라는 친구가 퍼스에서 했던 거 보면은 24% 혹은 26%, 그러니까 거의 24%에서 27%, 25%를 왔다 갔다 하는 그 정도의 유사성을 가지는 그 실제적인 차이가 벌어진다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어요. 물론 이게 실제에서 쓰기 힘든 부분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자세를 너무 낮추게 되면 파워를 내기가 쉽지가 않고 불편하고 위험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최대 파워를 내는 게 아무래도 웅크린 자세에서는 좀 위에서 온몸을 써서 찍어 누르는 것보다 못 내니까. 그래서 이런 걸 실제로 썼느냐. 캘럽 이완이 어떤 식으로 스프린트를 하냐면은 이런 식으로 합니다. 여기 보면은 이렇게 내려가요. 지금 다른 선수들하고 차이가 보이시죠? 이 정도 차이를 내면서 이 정도 높이까지 내려가게 되는데, 그 윌리어 트리스티나, 제이컵이라는 이 친구도 자세를 바꾸면서 거의 캘럽 이완 정도의 수준으로 낮추게 되는데, 이걸로 상당한 득을 보기도 하고, 그리고 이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하나같이 조건이 하나 있는데 키가 작습니다. 키가 작아야지 이 자세가 유리해요. 키가 크면은 이렇게 하는데 좀 한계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캘럽 이완은 165cm, 그리고 이거 마르체코 같은 경우에는 169, 캐번디시는 175cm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키가 커지면 커질수록 이 자세를 하는 게 좀 쉽지가 않을 겁니다. 키가 크면 이렇게 해야죠. 키가 크면 이런 식으로 하게 되는데, 키가 작은 스프린터들을 위해서 어떤 자세를 해야 되는지 보여주는 교과서라고 할 수 있고요. 단지 최근에 연구를 보면은, 아니, 최근에 연구가 아니라 최근에 좀 선수들을 분석을 해보면 그 엘리아 비비아니도 상당히 자세를 많이 낮췄습니다. <laughs> 많이 낮춰야 되고, 네, 미도스지 자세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맞습니다. 미도스지가 에어로다이나믹의 선구자라고도 할 수 있죠. 그래서 이 같은 내용이 바로 GCN에서도 했습니다. 스프린트 할 때 어떻게 자세가 차이가 나냐 했을 때 이 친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타고 드랍 바를 잡고 타고 있으면은 65km의 속도에서 32.1와트 정도 저항이 더 발생합니다. 그 기준은 여기에요. 이 에어로 tuck 자세.
후드 에어로 자세에서. 근데 캐번디시 자세를 하게 되면 127.9와트 정도 절약이 돼요. 네, 엄청나게 와트가 절약이 돼요. 127와트면 장난 아니죠. 캘러비안 이렇게 타면, 미도스지처럼 이렇게 타면 247.8와트가 아껴집니다. 엄청나죠? 거의 누구야? 캐번디시 자세의 2배에 가까운 수준, 그 수준으로 이렇게 와트가 절약이 되고요. 안드레이 그라이펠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타요. 좀 상체 이렇게 해놓고 온몸으로 꾹꾹꾹꾹 튕겨서 탑니다. 이러면은 65km에서 27.5와트 정도 와트를 손해봅니다. 그러니까는 제일 처음에 이야기했던 이 드랍 바 자세랑 큰 차이가 없어요. 5와트 정도 더 빨라지는 효과를 봅니다. 그래서 이거를 테스트해보고 실제 밖에서 한번 자세를 연습을 해봤어요. 캐번디시 방식 이렇게 하고 갤러비안 방식 뭐 이렇게 좀 낮춰서 이렇게 타봤어요. 했을 때 평소에 자기가 탔을 때 최고 속도는 69.2였고 1483와트를 냈습니다. 그런데 캘러비안 했을 때는 아무래도 자세가 익숙하지 않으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키가 175도 안 돼, 한 170 초반대나 쓸 수 있는 자세라고. 그래서 파워는 1217와트 정도 나오는데 최고 속도는 0.6km 정도 더 빨라요. 근데 calf 자세에서는 1365와트가 나오면서 속도가 75km까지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자신이 하고 있는 자세하고 가장 비슷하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결론은 뭐냐? 결론은 캐번디시 자세로 시작해서 캘러비안으로 끝내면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네, 뭐 그래요. 그래서 자세, 스프린트에서 자세가 가져다주는 이점이 굉장히 좋은데, 단지 calf가 아니라 이런 극단적인 캘러비안의 자세 같은 경우에는 밸런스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쉽지가 않아요. 자세를 이렇게 낮춰가지고 스프린트를 하면은 휠 뒤가 뜨거든요. 휠 뒤가 뜨기도 하고 핸들링이 어려워지기도 하고 위험하니까는 반드시 평소에 연습을 꾸준히 하시고 한번 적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저는 키가 170이라서 이 자세를 아주 마음껏 열심히 연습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자전거 도로가 있는지, 어떤 기상천외한 자전거 도로가 있는지 GCN에서 예전에 되게 전에 9개를 꼽아봤거든요. 이런 식으로 사이클 레인이 가다가 자전거 도로가 가다가 이런 게 나오질 않나? 아니면 뭐 이건 우리나라에서 많이 보죠. 주차돼 있거나 자전거 도로인데 안에 들어갔다 나와야 돼. 자전거 쉼터인가? 졸음 쉼터 뭐 있고, 뭐 사이클 트랙인데 이렇게 돼 있고, 버스 정거장 있고, 돌이 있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최강의 기상천외한 9개의 최악의 자전거 도로를 뽑았는데, 첫 번째 스페인입니다. 스페인 부엘타가 열리는 스페인. 도로가 이렇게 쭉 가서 쭉 가면 될 것처럼 보이지만 벽이야. 페이크입니다. 이거 이대로 갔다가 들이받으면 이렇게 사람 모양으로 그림이 그려지겠죠. 네, 페이크를 쓰고 있는 자전거 도로 이렇게 스페인에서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몰타입니다. 몰타에서는 자전거 도로 따라가다 보면은 이런 표지판에 사람이 날아갈 수도 있다는 점. 말레이시아는 자전거 도로인데 이렇게 가다 보면은 이 무슨 송유관도 아니고 가스관 같은 게 나와 있어요. 위에서 물을 뽑을 수 있을 그런 뭐 이상한 게 달려 있는데, 자, 바니홉으로 이렇게 넘어가거나 아니 옆으로 이렇게 튀어가거나. 근데 이거 색깔하고 바닥 색깔하고 비슷해서 밤이나 좀 정신 안 차리고 가다 보면은 부딪히기 딱 좋을 것 같은 그런 형태의 물건이 있고요. 네 번째, 왼쪽이 자전거 도로입니다. 일단 너비가 어떻게 돼야 될지 잘 모르겠고요. 그 픽시용으로 나오는 요만한 거 있죠. 요만한 거 이런 거 타고. 근데 문제는 바닥이 돌이 이래. 팻바이크 뭐 이런 거 타야 되는 그런 게 잉글랜드, 무려 영국에 있습니다. 잉글랜드에 있고, 자, 이건 부차레스트에 자전거를 타다 보면은 버스를 자동으로 타게 되는, 아니면은 뭐 승객을 자동으로 받게 되는, 네, 이런 디자인을 가진 부차레스트의 자전거 도로입니다. 그리고 영국, 아까 잉글랜드고 이건 영국인가 보네. 잉글랜드랑 영국이랑 헛갈려서 죄송. 자, 앞에 신호 있음, 자전거 도로에 신호 있음이라고 지금 이렇게 해놓으면은, 네, 신호를 보기 전에 저 세상으로 가시라는 영국에서 이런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거. 칠레입니다. 네, 호핑 두 번째, 호핑 두 번째. 이렇게 호핑으로 넘어가거나 옆으로 이렇게 잘 넘어가거나 아니면은 사이클로크로스. 네, 칠레고요. 네덜란드, 자전거의 <laughs> 나라 네덜란드. 여기가 자전거 도로예요. 여러분, 술 먹고 자전거 타면은 강으로 풍덩. 네, 대체 무슨 이걸 만들면서 자기들도 무슨 생각을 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주는 그런 자전거 도로고요. 자, 부카레스트인가?
이건 자전거를 함께 타고 가다 천국으로 가려무나 라고 표시를 해놓은 것 같아요. 이렇게 <laughs> 가다 보면은 무슨 아름드리 나무가 하나 있어. 아름드리 나무가 하나 있고 이 화살표가 뭘 의미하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정말 이렇게 가다가 천국으로 가버리라는 건지. 진짜 이런 거 가서 실제로 타는 거 보여주면은, 제가 네덜란드에서 한번 자전거를 타봤습니다 하면서 여기 이렇게 타고 가다가 물에 풍덩하면은 바로 그 조회수 100만 개떡상각 아닐까? 아무튼 뭐 그렇고요. 세상에 이런 기상천외한 자전거 도로들이 있으니 우리나라 자전거 도로를 타면서 불만이 있더라도 꾹 참지 마시고 반드시 지역 관청이나 구청이나 이런 데 연락을 해주시면 보수를 하거든요. 걔네들은 공무원이라서 민원이 들어오면 처리를 해야 돼요. 그래서 혹시라도 자전거 도로에 이상이 있다거나 뭐 산책로에 나무가 부러져 있다거나 이런 거는 잘 신고해서, 우리나라 나름대로 그래서 자전거 도로가 운영이 잘 되고 있어요. 그 관리가. 네, 한 번씩 신고해 주시기 바라고. 벌써 1시간이 지났네요. 네, 오늘의 입터벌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방송을 종료할까 하네요. 이 입터벌에 60명 이상이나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네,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